예, 우리나라에서 기독교노가 충실히 전파되고 있죠. 그런데 기독교의 목표는 어떻게 됩니까? 땅 끝까지 이 세상이 있다면은 모든 사람을 다 기독교인화하는 것입니다. 적어도 한 나라라면은 그 나라까지, 나라 전부를. 그런데 우리나라의 경우 이렇게 이 기독교 인구가 상당히 되기는 합니다만은 이 전부가 되지는 못하고 있죠. 어느 정도 상당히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만 그 이상은 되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좀 포화 상태라고 볼 수가 있죠. 현재 이 상태인데 이것을 그러니까 앞으로 그러면은 이제 이 전 국민을 기독교인화하는 거, 이것이 과연 가능할까, 이게 관건인데 그게 가능할 것인가, 이거는 일단 좀 보류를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현재로서 그러니까 그 기존의 어떤 우리 문화의 한계 그런 거 여러 가지 그런 요소가 있기 때문에 전 국민에서 이게 부분적인 비중을 차지한다. 이걸로 우리는 이제 가정을 해야 됩니다. 이 상태에서 그럼 어떤 이제 이렇게 기독교가 이제 나아가야 되는가, 이것을 우리는 이제 봐야 합니다. 그러면은 모든 그 나라는 모든 사람이 다 기독교인이라면은 그 가치관에 맞게 모든 걸 얘기할 수 있습니다. 이제 다른 이제 무당이라든지 제사라든지 그런 부분적인 그런 데에서 얘기하는 어떤 정신적인 가치, 영적인 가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사탄 마귀라고 하면서 전부 이제 그 기독교 가치로 일원화를 해서 그렇게 해도 모든 국민이 다 기독교인이라면은 정신적인 가치를 추구하고 전부 물질들 만능주의에 함몰되지 않고 그렇게 해서 모든 국민이 다 구원을 얻을 길이 마련이 됩니다. 그런데 그 나라 안에 이게 기독교 말고도 다른 이런 종교들 가치들이 있죠. 당연히. 예. 근데 이 상태에서, 이 상태면 이 상태를 인정을 해야 되는데 기독교에서는 계속해서 마치 이 전부가 기독교인일 때 적용해야 할 그런 잣대를 똑같이 여기서도 됩니다. 그러면은 여기 다른 단체들이 어떤 자기 종교라든지 꼭 종교가 아니라도 어떤 정신적인 가치 이런 것을 들고 나오면 이걸 전부 다 배격합니다. 그냥 이렇게. 사탄 마귀라고 해가지고. 그러면 이 다른 이제 많은 이 국민들이 어떻게 되냐면은 이 사탄마귀라고 다른 모든 정신 가치들을 전부 이렇게 돌려 세워 버리면은 그러면 그 사람들이 전부 기독교로 들어오면 괜찮은데 이도 저도 아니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아무것도 안 받아들입니다. 그 아무것도 안 받아들이는 사람들은 어떻게 됩니까? 평생 그냥 물질 만능적인 물질주의적인 그런 가치 속에서 살다가 그렇게 됩니다. 그러면 가장 확실하게 봅니다. 구원을 못 받는 거죠. 그리고 우리 그거는 뭐 다 종교적인 거지만 그 이전에 일단 그 우리 사회에서 생활 자체가 불안정하고 정신적 가치 그게 없다 보니까 그만큼 불행해집니다. 많은 사람들이 방황하게 되고 정신적인 그것을 잃게 되는 거. 더 쉽게 말하면 그러니까 이제 우리 고유의 여러 가지 정신 가치를 추구하는 그러한 이제 그것들이 많이 있었는데 꼭 불교 아니고서도 이것을 이제 기독교라는 이제 그런 정신 가치가 있다 보니까 이걸로 이것을 자꾸 이제 배격한단 말이에요. 기존에 이제 민간 이제 저변에 있는 이제 정신적 가치, 우리 고유의 그런 것들을 다 배격한단 말이에요. 그럼 이걸 다 잃게 돼요. 그럼 잃은 다음에 이게 다 기독교인으로 되냐 하면 그게 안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것만 파괴하고 국민은 뭐 많게 잡아 절반은 기독교인 믿어서 구원받는다 하더라도 절반은 예전만 또 못한 삶을 살게 되죠. 예전에는 그 전통적인 정신가치에 의해 그렇게 자기의 삶의 지침을 받았었는데 그것이 다 사라집니다. 물론 또 강경 기독교인 입장에서는 다른 정신가치는 다 필요 없는 거라고 보는 거죠. 하지만 그리고 예수, 오직 예수만이 구원의 길이다, 그렇게 얘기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럼 더 양보해서 다른 예수만이 구원의 길이다 하더라도 그 과도기적 단계로, 그 단계적인 단계로 다른 정신적 가치들을 인정할 수도 있죠. 그래가지고 다른 정신적 가치에서 일단 그 자기 수련을 하다가 그러다가 때가 되면 기독교인이 되고, 그렇게 돼서 완전히 주 예수 그리스도로 이제 그 구원 유일한 길로 이제 가게 되는 거죠. 그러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런데 지금 우리는 상황에서는 자꾸 이렇게 그 독단적으로 이렇게 얘기하는데, 독단적이라 하더라도 그러니까 전 국민이 기독교인이 된다면 그건 상관없습니다. 먼저 번에서도 그러듯이 우리 문화가 바뀌고 뒤바뀐다 하더라도 민주주의만 된다면은 오케이라고 그러지 않았습니까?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전통 정신가치 뭐 여러 가지 가치 이런 것들이 다 없어진다 하더라도 우리 국민이 늘 그야말로 100% 기독교인화 해가지고, 예? 그렇게 해가지고 그냥 그 우리 국민 정부를 이제 구원시켜준다면은, 아, 그게 중요하지 다른 뭐가 중요합니까? 전통 가치니 무슨 뭐 그런 거 다 수단입니다. 수단에 불과한 겁니다. 예. 그러니까 그래서 완전히 전도를 한다면 모르겠는데 그것이 근데 가능한가 불가능한가를 정해야 됩니다. 우리 국민 100% 기독교인화 할 수 있습니다. 있습니까? 5년 내지 10년 안에? 그렇게 그게 안 된다면은, 가능하다면 계속 하다고 믿는다면 할 수 없고, 그렇지 않으면은 기존의 다른 가치들을 인정해가지고 이제 이 여러 정신 가치가 공존해야 하게 해야 됩니다. 그리고 또 그 50년대, 70에서 60, 70년대까지는 우리나라 기독교 신학자들 중에서도 우리 고유 전통 토착화 그렇게 해가지고 기독교를 토착화하려는 그런 노력들이 많았었는데, 요즘 기독교 주류는 오히려 그냥 미국화, 서양화 그거의 수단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뭐 웬만한 교회들 그냥 저기 설교하면 자꾸 미국에 가서 잘 산다, 성공한다 이런 얘기들만 합니다. 미국, 그리고 미국 사람 얘기들 하고, 그리고 그 광화문 시위에서도 그 설교하면서도 그 외국인이 몇 프로나 있다고 그러고 꼭꼭 영어 통역을 같이 하죠. 그러니까 이 완전히 한국을 미국화하는 쪽이 기독교 내에서도 장악이 됐기 때문에 현재 그런 문제가 더 심각해집니다. 그러니까 기독교인 정신이 있고 다른 정신들이 있을 때 이거를 배격하고 사라지게, 불교는 그나마 이제 자체적인 굳건한 뿌리가 있는데 오히려 그 좀 이렇게 그처럼 단결력이 부족한 다른 것들 그런 건 이제 다 무너지고 그런 경우가 많은 거죠. 그러니까 그래서 우리나라가 미국화가 되든 이스라엘화가 되든 뭐가 되든 하여튼 전부 그렇게 하는 건 하면 되지만, 그렇게 안 되면은 분수를 알고 자기 상황, 모든 단체나 개인이나 단체나 자기의 형편, 수준, 영향력, 그 분수를 알고 그에 따라 처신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어차피 우리 국민의 정신 모두를 차지하지 않을 바에는 기독교는 다른 여타 이제 가치, 그리고 특히 민족의 중심 가치, 이런 것들과 배치되지 않고 서로 융화되고 서로 공존하고 이런 것을 찾아야 됩니다. 공존, 그러니까 100% 자기 완전히 그야말로 옛날에 뭐 점령군처럼, 예? 이렇게 100% 그냥 완전히 점령했다면은, 예? 그러면은 이제 뭐 어느 기독교 뭐 그냥 순수하게 그냥 그대로 해도 됩니다. 근데 100% 이 한국 이 나라를 점유하지 않는다면은, 못한다면은 그 상황에서는 이 한국하고 토종 정신하고 서로 융합이 돼야 됩니다. 오히려 근데 아까 말했듯이 그런 이제 미국화, 유럽화는 그런 이제 종교 파벌만 더 강해지고 오히려 전통 정신을 좀 더 믹스하거나 좀 어떻게 그런 교파는 상대적으로 이단이라고 많이 이제 지칭을 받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이제 필요로 한 거는 그러니까 그런 이제 아까 얘기한 가장 현실적으로 바랄 수 있는 건 50년대, 60년대, 70년대의 토착화 노력을 했던 그러한 이제 기독교 정신으로 이제 돌아갈 수만 있다면은 그게 좋은 겁니다. 50년대, 60년대 그쪽 그때 정신으로 돌아가서 우리가 이제 그 철학도 그렇고 신학도 마찬가지고 다 그렇습니다. 이제 하여튼 철학도 다 5, 60년대, 60년대는 다 고생해서 유학을 보냈으니까 후배들은 고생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이제 모든 것을 이제 우리나라로 들여와 가지고 사명감을 가지고 그때 분들은 외국의 선진 문화, 선진 정신 문화까지도 다 가져와 가지고 우리 이게 토착화를 하려고 그렇게 애를 썼습니다. 그 당시에는 토착화. 그런데 지금은 오히려 그냥 그 외국에 유학 가고 뭐 그런, 지금 철학과 이제 공부한 사람 학자들도 다 그렇다고 하죠. 그러니까 전부 그냥 독일 유학 가고 후배들 계속 만들고 독일에 유학 가야만 철학을 제대로 공부할, 물론 아무래도 가는 게 좀 낫긴 하겠지. 하지만 그렇더라도 한국 내에서도 이제는 학문을 다 할 수 있어야죠. 근데 유학을 가야만 되고, 이제 신학자들도 마찬가지로 갔다 와야만 이제 본산을 갔다 와야만 뭐 좀 행세를 하는 그런 이스라엘 성지순례를 갔다 오는 걸 하든지 뭐 이런 것들이 뭐 선택이 아니라 필수로 전부 이제 그런 식으로 돼야만 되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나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외국 연결되는, 그러니까 외국과 연결되는 사회로 계속 가는 거, 외국을 연결되는 사람만 어떤 문화, 정치, 권력 이런 데에서 키포인트를 갖고 있고, 국내에만 남아있는 사람은 이제 그냥 좀 끌려가는 그런 제도 식으로 되는 그러한 것이 이제 학문과 종교 이런 게 다 그런 식으로 돼가고 있는데, 이제는 이제 민족 그 정신을 이제 그대로 기독교와 융합을 해가지고 그런 것이 아니고 그냥 이제 전체적 우리 이제 민족과 뭐 전통 문화 그런 거 이질적인 그러한 기독교 그대로면서 교세는 확장이 되지만 어디까지나 전부는 아닌 상태. 전부는 아닌 상태면 뭡니까? 30%든 50%든 그 상태에서 그러니까 다른 정신 가치는 배척합니다. 자꾸 강하게 배척합니다. 다른 어디보다도. 불교에서는 그렇게 배척 안 하죠. 그러니까 기독교가 이만큼 전체에서 점유하면서 다른 정신 가치들을 강하게 배척합니다. 그러면 불교 같은 데도 좀 밀리고 다른 좀 뭐 정신 가치들은 상당히 위축이 되고 더 많아 소멸되죠, 이제. 그러니까 전통 샤머니즘, 글쎄 그건 뭐 <laughs> 그런 것들도 어떻게 다 좋다 나쁘다 그거는 이제 세부적으로 좀 봐야 되겠지만, 어쨌든 정신적인 그 가치들은 어쨌든 보존해야 됩니다. 유물론적인 세계관으로 모든 민중이 살게 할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이제 기독교가 다른 정신 가치를 전부 배척하고 없애가지고 결국은 자기네 기독교 안에 들어온 사람들만 정신적인 그 가치를 얻게 되고, 다른 사람들은 아예 정신적인 가치 그것보다도 못한, 물론 기독교보다 못할 수는 있어도 어느 정도의 정신적 가치를 얻을 수가 있다고 볼 수가 있죠. 다른 이제 인간 신앙이나 종교나 전통 문화나 그런 걸로도. 그런데 그것을 배격하려고 하니까 어떻게 됩니까? 그러니까 결국 국가의 기독교인 대다수가, 상당수가 정신적인 그 어떤 황폐를 가지게 되죠. 이제 그러니까 그런 거, 그러니까 자기는 자기 하는 건 잘해도 사람들 남한테 피해 주진 말아야 된다는 그런 얘기 있는 거 아닌 얘기도 있지 않습니까? 자기 주관 세운 건 좋지만 남한테 피해 주진 말아야 한다. 그러니까 스스로 기독교인 울타리에 있는 사람들을 이제 정신적으로 업그레이드 시켜서 구원하는 건 100번 좋은 얘기지만, 다른 쪽으로 방법으로도 좀 뭐 관점으로 보면 이제 애둘러 가는 거가 될 수 있고 좀 지름길이 아닐 수도 있지만은 그렇더라도 다 인정하고 이렇게 올 수 있어서 이 기독교 입장에서 봐선 최선의 방법이 아니라 하더라도 차선이라도 영적인 이제 향상에 이렇게 올 수 있도록 그렇게 원만하게 모든 이제 전통 문화와 어울리면서 공존해야 되는 것. 그것이 앞으로의 그러니까 기독교의, 한국 기독교의 길이라고 하겠습니다.